육. 우리는 왜 삶에서 고통받는가? 우리는 왜 정신적인 고통을 받으며 살아갈까요? 몸을 갖고 사는 것만 해도 늙으면서 점점 더 아프고 힘들어지는데 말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해석한 후 그 해석에 저항하기 때문입니다. 즉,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어떤 생각으로 판단, 분별한 후 그것을 관철하거나 내 뜻을 실현하기 위해 마음속에서 다시 유, 무형의 상태를 만들어 싸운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나이 들어 체력이 떨어지거나 몸이 약해지고 은퇴해서 수입이 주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저항하고 걱정 근심하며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냉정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건 좋지만 필요 이상으로 염려하며 저항하고 맞설 때 우리는 과도한 심리적 부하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세상 사람들이 공유하는 고정관념의 세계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일어나는 사실들에 대해 세상 사람들이 정해버린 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스스로 창의적이지 못하고 같은 생각 박스 안에 갇혀 옳다 그르다를 나누면서 필요 없는 고통을 창조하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에너지가 낭비되는지요. 가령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는 원래 힘들다든가 자녀가 대학 졸업 후에도 좋은 대기업에 취업을 못하면 그것만으로도 자녀를 남들에게 소개하기 부끄러워하거나 평가 절하하는 게 그렇습니다. 내 자식이고 소중한 우리 가족의 문제인데 남의 가치관과 눈으로 그걸 평가 분별하면서 결과적으로 내 관계에 상처를 주고 다 같이 괴로워합니다.
세 번째는 지나온 삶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 내 경험들이 한계 짓고 정의 내린 그것은 어떠하다는 고정관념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태도를 갖고 자기 삶을 계속 판단, 분별하다 보면 점점 더 생각과 행동의 폭에 제약이 생기고 자유롭지 못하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판에 박힌 굳은 사고방식을 가진 인간이 되어갑니다. 예를 들어 내 삶이 전체적으로 중간은 되는데도 성공이란 이런 것이라고 스스로 만든 틀 때문에 자기는 이러저러해서 성공하지 못했다고 여긴다거나 우정은 이런 것인데 너는 그렇지 못했으니 내 친구가 아니라고 하거나 혹은 내 주변엔 그런 친구가 없으니 나는 외롭다고 생각하는 것 등은 결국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단 자꾸 제 관점으로 남들과 비교하면서 부정적으로 해석해 잘못됐다거나 부족하다고 느낌으로써 스스로 한계 짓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곤 그 속에서 괴로워하고 고통받으며 살아갑니다. 문제는 이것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 삶 속에서 너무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땐 그렇게도 자유롭고 순수하며 어디에도 머물지 않던 마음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자유로움을 잃고 탁해지며 부정적인 것에 더 초점을 맞추다 보니 결국 삶이 고통스럽고 힘들어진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깨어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내 마음속 분별이 만들어내는 세 가지 문제들을 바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행동이 본래 지나가 버리면 아무 문제도 없을 허망한 마음을 필요 이상으로 집중하면서 삶을 무겁고 고해로 만드는 이유라는 것을 정견, 통찰하는 깨어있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